아빠랑 같이 초록색 모자 쓰고 이장님 모자 쓰고 동네 산책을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laughs> 산책하러 가자. 이 정도?
아, 너무 귀여워. 이장님! 이장님! 너무 귀엽다고, 우리 딸.
동네 순찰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버릴 거지?
아빠랑 같이.
버리자.
네.
다녀오십시오.
네.
안녕.
안녕 세인아. <laughs> 안녕하세요. 동네 순찰 나온 이장님입니다. 동네 구경하자. 아빠랑 시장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 다녀옵시다. 자, 시장에 입성했습니다. 시장 구경. 아빠와 함께하는 시장 구경. 구경할 게 많네, 소윤아. <laughs> 자, 구경하자. 손가락이 필요해? 근데 아기띠 상태에서는 힘들지? 불편해? 아기띠 상태라 조금 불편해요. 우리 소윤아 집으로 갈게. 졸리지? 어우 졸려, 어우 졸려. 저기 시장 마지막으로 보고 아빠가 마주보게 해줄게. 어우 졸려, 어우 졸려. 눈이 졸려 보이네.